네, 안녕하세요. 강북구 수유 미아부터 경기도 의정부시까지 부동산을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전덕재입니다.
오늘은 어떤 집 보여주실 거예요?
오늘은 일단 복층 스페셜로 준비했습니다.
복층 스페셜?
네.
뭐 저번에 옥탑 스페셜 할 때도 뭐 별거 안 보여주셨잖아요.
그게 사실 다예요, 옥탑 스페셜은. 그거 말고 뭐 할 게 더 있습니까?
이 사람 이거 뻔뻔한 거 보소.
옥탑. 네. 그게 뭐 다지 뭐.
복층은 뭐가 좀 특별할 게 있나요?
재밌지.
아, 오늘은 좀 재밌을 거다.
술 먹고 들어가면 다치고 정신 똑바로 살게 된다.
오늘도 근데 빌라 위주로 보여주시는 거죠?
빌라가 아니고 하나는 단독주택이고요, 하나는 오피스텔.
오, 그래도 꽤 괜찮은 집으로 준비를 해오셨나 본데?
아니, 당연하죠. 내가 언제 안 좋은 집 보여주는 거 있어? 없지.
있죠?
안 좋은 집을 보여줬다고?
저번 주만 해도 <laughs> 보여주셨잖아요.
이 모든 집들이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집입니다.
약간 유니세프 마냥.
그렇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차는 소나타인데 우산은 마이바흐.
아, 꾸민 건가요?
아, 이거 제, 제조 공장을 내가 알아가지고.
마이바흐 제조공장을요?
네, 네, 납품한 우산 공장.
아, 아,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우유를 처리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 이제 그 소유자분하고 나만의 그 비밀 사인이 있어가지고. 자, 이 집입니다.
어, 엄청 큰데요?
괜찮지 않아? 엄청 크지?
왜 가격이 얼마예요?
일억에 백만 원.
일억에 백만 원?
네.
그럼 이거 그냥, 그냥 가정집이네 진짜로?
가정집
와, 뭐 엄청 크네. 근데 그러면 사회초년생들이 살 만한 집은 아닌 거네요, 여기도?
할 수도 있죠.
일억이 어딨어, 사회초년생들이.
아이, 십시일반 모아보면 되지.
하돈에 팔천까지?
아니, 친구들끼리.
아, 보증금을 모아라? 아, 여기가 복층으로 가는 문이다.
여기가 문은 아니고 계단이다.
여기를 이따 마지막에 볼까요, 그러면?
아, 여기를 마지막에
우리 또 안 켜지는 줄 알았어.
일억인데 안 켜지겠어? 일억이 불 안 켜지면 사실 경찰 불러야 돼.
근데 여기가 지금 방 상태가 좀 많이 더러운데 이게 새로 도배나 뭐 장판이나 이런 걸 좀 해주시는 건가요?
응. 응, 응. 네, 여기는 지금 도배는 돼 있고요. 바닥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집이 일억이나 되는데도 벽뷰네요.
음, 벽표지 요새. 왜냐면 여기 그거잖아요. 단독주택이잖아요. 건물 통째로 그냥 혼자 쓰는 거야. 방범창은 또 확실하잖아. 또 우리 방범 스피어는 또 확실하죠.
아, 그쵸.
음.
방범 스페어는 확실히 해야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같아요.
네, 친구 일 번.
네, 여기가 이제 작은 방 같다, 여기도.
여기도 작은 방?
근데 요 정도도 사실 어중간한 원룸 들어가는 것보다 사실 훨씬 쾌적해.
그러네. 침대 놓고도 책상 놓고도 문이 잘 열리면은 이거 뭐, 뭐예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 나도.
고깃집 후드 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같아. 조명. 정확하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작은 방.
복층 스페셜이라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네.
복층 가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도 이제 있잖아. 딱.
저기도 저 조명
뭘 하나씩 다 있네, 이게. 이게 그 여기에 박혀있던 그거예요.
여기에 지금 뭐가 있구나.
하나, 네 개 있지? 저 동그라미 세보세요.
그냥 핀 조명 마냥 달려있던 뭔가인가 보네요.
그쵸, 매립등이었다. 일자 엘이디 있죠?
네.
저걸 단 거다. 여기는 이제 미처 떼어내지 못했어.
뭐야? 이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 리얼 매립등.
<laughs> 저 나중에 벽지 막 타거나 그러지 않아요? 뜨거우면?
뭐 색깔 좀 바뀔 수 있겠죠. 여기 이제 화장실.
일억 화장실 치고는 조금
음, 세면대. 계단이 있어가지고 좀 좁아 보여요.
주방이 좀 분리가 돼 있네요. 따로 이렇게.
그렇죠. 예.
방이 세 개니까.
와, 주방 크긴 하다.
여기 이제 식탁 보여줘.
이쪽에 식탁 넣고.
여기 사선 라인 이렇게 쭉 있는 거?
어, 네네네네.
사선은 뭐다?
계단이다.
계단이다. 밑에 이제 창고.
어, 여기 도라에몽 재우는 공간인가 보네요.
그렇죠.
어, 혹시 이 서랍이 왜 삐꾸예요?
네. 사람이 조금 피곤하네.
얘 왜 쉬고 있죠?
피곤하면 좀 쉬어야지. 얘도 아마 싹 다 교체가 될 예정인 것 같아요. 음.
저 보면 문도 삐뚤어져 있어요.
세월을 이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다.
결국에는 세월의 흔적이다. 그래도 일억 값어치는 좀 하려나 보네요. 여기 문도 있는데, 어?
나갈 수 있지.
컨테이너처럼 돼 있네요?
샌드위치 판 내리고 보일러 있잖아요. 이제 여기 세탁.
세탁.
아우, 이제 다 하네. 호수만 보면 아는구나 이제.
그쵸? 그럼요. 근데 여기 냄새가 너무 심해요.
음, 나가야 되겠다.
이쪽으로도 이제 그럼 왕래가 가능한 건가요?
음, 막내 가능하죠. 이쪽으로 이제 옥상도 나갈 수 있는 건데 오늘 오늘 짤 수 있지.
누구 들어오면 이 뒷문으로 쬐 수 있겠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구린분들.
구린 분들, 그러니까 뭐 여기를 뭐 도박장으로 쓴다거나 뒷문으로 도망갈 수가 있다.
뭐, 뭐
장점이네요. 도주로 확보가 가능하다.
괜찮아 이거?
<laughs> 어, 어, 모르죠. <laughs> 퇴로?
태광로. 그 다음에 이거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판 스타일이에요.
이런 거.
네네네. 영상으로 담기 너무 좋거든요.
아, 이런 것들 독특하네.
네.
옛날에는 이런 것들 어머님들이 엄청 좋아했어요. 어.
요즘 어머니들도 저런 거 좋아해요?
네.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저런 거를 이제 벽지로 이렇게 채택해서 해놓으시는 게 아니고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채택을 해가지고.
아, 집에는 안 드시고 느낌표랑 물결표.
음, 제철꽃, 음, 사자성어.
그죠? <laughs> 그게 우리 엄마 프로필이거든. 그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거의 뭐 주인분 앞자 육 스타트야. 복층.
흔히 우리가 알던 그런 층 느낌이 좀 다른 게 지금 뭐, 뭐 난간이 있어요?
상가에서 쓰는 난간인데.
네, 진짜 그 외부에 있는 난간인데 왜 근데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여기 못들이 이렇게 있어. 뭔지 모르겠어. 이게 약간 도깨비 방망이에 달려있는 못처럼 해놨다.
어, 여기 옵션 있네요.
어떤 거?
머그컵이 있어요.
머그컵.
네.
꼬맹이가 하나 살았나 보네.
이쁘게 스티커도 붙여놓고.
자, 여기 복층은 너무 이렇게 괜찮습니다.
불이 안 들어오는데요, 근데?
허리를 필 수 있다는 거지. 이거
아, 아, 들어오네. 복층인데 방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방이 이제 두 개. 아까 밑에 몇 개 있었죠?
세 개.
위에 두 개.
다섯 명.
다섯 개.
인당 보증금 이천만 원.
이천에
이십. <laughs> 근데 위에 사는 애들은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동생.
나이 어린 애 두 명.
비율을 이렇게 조금 해주면 되지.
아, 조정을 해준다.
삼천이십. 방이 많잖아요. 사업성도 괜찮아. 사업성요?
아, 쉐어하우스 느낌으로.
쉐어하우스.
여기도 지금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런 조명이 지금 보시면은 서보시겠어요? 거의 머리 앞에다 이렇게 조명이 <laughs> 떠 있으면요, 자이글 마냥 좀 익지 않아요?
왜? 자유로운 <laughs> 있진 않은데, 아니 너무 좀 소리가 너무 약해. 비 많이 오면은 그러진 않겠지.
네. 아, 셀 수가 있겠다고?
응, 응. 새, 새는 게 아니고 무너지지 않겠지.
어, 근데 저, 저 방금 좀 특이한 걸 하나 봤는데 저기 <laughs> 구멍이 나 있는데요? 네.
요거 그겁니다. 에어컨 드레인 호스. 총구를 견착할 수 있어요.
<laughs> 네.
은마 아파트 이런 데 가면은 복도에 이렇게 칸이 있어요.
어떤 칸이 있어요?
벽이 이렇게 있고 여백이 요만큼 있고 거의 총구를 겨눌 수 있어요.
총구를 내밀 수 있게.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만약에 에어컨 설치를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케이투 같은 거 있죠. 바로 딱.
케이투는 옵션인가요?
네?
케이투.
그거 어떻게 국방부 산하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는 국토부 관할이거든 사실 중개사는.
아, <laughs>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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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쩔 수가 없다.
서로 관할이 다르니까 원만한 합의를 <laughs> 해야겠네요.
대통령이 바뀌어서 지금 국방부 예산 삭감을 너무 많이 했어. 불안해 죽겠어 지금.
음.
전작권에 관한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는데, 전쟁 작전권 맞나?
전작권? 아, 네.
이런 것도 틀리면 안 되잖아. 없어 보이니까.
그쵸. 또.
검색 한번 할게요.
네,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뾰족뾰족해요, 근데?
응.
그리고 뭔 못이 이렇게 자꾸.
요거? 요거? 이게 근데 요렇게 생긴 못들이 콘크리트 벽 못이거든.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가는 벽이에요 이게 길이가 앞에가.
어, 뭐야?
여기에다가는 뭘 하면 좋냐면은 얘네 둘의 공용 공간이니까 카페트 같은 거 하나 딱 깔아놓고 좌식 테이블 같은 거 깔쌈한 거, 보드게임 하고 할리갈리 이런 거 종치다가 이제 종치는 거지.
어, 괜찮다. 네. 네?
자, 두 번째 방.
어, 막 뺏는 것 같아? 하나만 걸려라 싶은 마인드로 그냥.
자, 이 작은 방입니다.
어, 이건 뭐예요?
분배기. 온돌 바닥 있잖아요. 거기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예요.
네네. 얘가 이 방에 있으면 이 방은 좀 더울지 않을까요?
아, 덥죠? 얘가 이제 나중에 식을 때 소리가 나요. 딱, 딱. 얘가 좀 제일 싸게 있어야 되겠다. 얘는 한 오백에 삼십.
음. 어떻게 삼십이나 주고 들어와? 그럼 월세가 칠십밖에 안 비는데? 여기 일억에 백이잖아요.
그럼 얘, 어, 그럼 얘 오백에 이십. 아니, 여기 화장실. 장애인이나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이 살지 않았을까? 아까 그 난간 있죠? 보니까.
손잡이 같은 게 있네요.
음.
근데 이 난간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형태만 이런 것 뿐이지.
음. 그때, 음, 음, 음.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 바로 병원 가야 돼. 뇌진탕이야, 이거.
아니면은 그런 거 아닐까요? 저 손잡이가 있는 게 멀쩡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떨어지신 거야.
계속 해봐. <laughs> 계속 해봐.
<laughs> 내려가시죠.
응.
제가 생각할 때는 말이죠, 다섯 명 모으기도 사실 힘들잖아요. 네, 세상이 좀 많이 각박해져서 애들이 그 정도 규모로 안 놀아요.
음.
그래서 다음 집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집은 오피스텔입니다.
드디어 왔다.
이게 거의 그 메인 디시거든.
그쵸? 더러운 서울 집값을 알아보기 위한 최적의 장소죠. 여기 얼마짜리 집이에요?
거기는 <laughs> 예습을 내가 안 해.
가격 정도는 <laughs> 예습해도 되잖아요.
천에 육십. 네.
천에 육십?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다니까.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좋습니다. <laughs> 아, 도착했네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 뭐 주차 공간이 엄청 짱짱한데요?
어, 짱짱하죠? 여기 이제 방학동에 있는 복층형 오피스텔입니다.
밑에 보니까 지금 씨유도 있나봐요.
씨유 있어야지, 편의점.
별로 기대는 안 되긴 해요. 아, 엘리베이터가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네요.
세면대도 보게 될 거니까 또 화장실에 계단 없고. 맞아, 이거?
저도 좀 궁금해요. 이게 맞아요, 중개사님? 이렇게 하면은 좀 도움이 되세요?
음. 도움이 된다기보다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거지.
어.
기버의 마인드로 사는 거야.
혹시 종교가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나도 똑바로 못 믿는데 저거 내가 누굴 믿어.
<laughs> 와, 십칠 층이에요?
십칠 층 도착했습니다. 음.
어, 약간 귀 먹먹하다고 하면 너무 거짓말 같을까요?
좀 거짓말 같아.
어, 진짜 귀 먹먹했는데 방금?
그럼 이거 한번 해요. 흥!
어, 세입자분이 살고 계시는 방인가 봐요.
살고 있는데 봐봐, 이런 거 원한 거 아니었어?
어, 아, 이거, 이건 느낌 좋긴 하다.
그 우리 롯데캐슬에서 본 거. 이게 살짝 있잖아, 살짝.
한 절반 정도?
응, 응. 저거는 북한산.
어.
남한에 있지만 북한산.
왜 근데 북한산일까요? 남한에 있는데?
그 산의 어원까지는 몰라도 돼.
아무 지장이 없어.
근데 여기 지금 확실히 제가 알던 그 맛 그대로예요. 평수가 굉장히 협소하고요.
이 정도면은 근데 협소한 게 아니에요, 사실. 얘가 거의 평균. 왜냐면은 여기다가도 침대를 하나 깔 수 있거든. 근데 보통 다른 복층 가잖아.
네.
그러면은 일 층 면적에다는 침대를 못 깔 정도로 좁은 집들이 있어.
여기가 지금 제가 저만 덥다고 느끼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 창문 환기가 잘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왜? 아, 아니. 엄청 잘 열려. 봐봐.
어, 뭐야? 어, 진짜네? 원래 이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열리는데?
간혹 가다가 보면은 요렇게 열리는 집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극혐이거든요.
네, 그건 침실에 있을 거예요.
근데 벌써부터 좀 생각이 드는 게 머리가 닿겠죠, 분명 여기는?
여긴 머리 닿지.
오피스텔 특 머리가 닿음.
딸이 일곱 살인데 걔는 안 닿는다. 키가 걔가 백십인가?
딸 키를 모르세요? 이렇게 봐.
딸 키는 그 놀이공원이나 수영장에서 미끄럼틀을 탈 수 있다 없다만 알면 돼.
네.
사실 정확한 그런 숫자는 몰라도 됩니다.
네. 그럼 대다수의 가장들이 공감을 하실까요? 방금 멘트에 대해서?
어, 당연히 공감하지. 왜냐면은 그 미끄럼틀 아저씨가 컷하거든. 입밴을 당해. 절대 그걸 거스를 수가 없어. 자비가 없어.
아, 무자비하군요.
이렇게 된다. 타짜 후속편 있어. 그 친구가 이렇게 꼽추가 하나 나오거든.
아, 네.
걔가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피거든, 영화에서.
네. 복층집을 들어올 때 좀 확인해야 될 주의사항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일 번.
일 번.
복층에서 허리 필 수 없냐?
지금 제가 볼 때 에어컨이 지금 안 보이거든요? 위층에.
에어컨 여기 있어.
아, 저거구나.
어, 시스템 에어컨. 더울 수 있어요. 왜냐면 찬바람은 아래로 가기 때문에.
그쵸.
반대로 생각하면 겨울에 따뜻한 거지.
그것이 과학이니까.
그러니까 걔도 불러와야 돼, 이런 거 얘기하려면.
복층 스페셜이라고 했는데 사실 뭐 그냥 진짜 복층 구경 온 느낌이네요.
하루하루가 다 모든 게 스페셜해.
<laughs>
스페셜하다는 생각으로 살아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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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는 어떤 특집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어, 난 오늘 복층을 보러 왔고 나의 오늘 하루는 스페셜했다.
음. 눈을 뜰 수 있으면 감사하고 오늘 어, 음, 음. 매일이 스페셜이지 뭐. 스페셜.
<laughs> 오케이. 아, 이제 알았다. 어쩐지 뭐가 없더라.
지난번에 옥탑 스페셜, 오늘 복층 스페셜, 다음번에 또 스페셜 뭐 하나 해야 되지.
복층 스페셜. 스페셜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음, 김밥 천국 가면 또.